안녕하세요. 김부장 부동산입니다. 오늘 와본 곳은 들꽃학습원 네, 옆에 있는 다운 2지구예요. 지금 엊그저께 유승 한내들이 다운 2지구 유승 한내들이 청약이 끝나고 17일부터 19일까지 이제 정당 계약, 그리고 20일부터 선착순을 한다고 합니다. 뭐 그 이후에도 미분양분에 대해서 잔여 세대 분양을 하겠죠. 그래서 현장을 먼저 좀 와봤어요. 지금 요 앞에 흰색으로 펜스 쳐 있는 곳이 유승 한내들이고, 그 바로 옆에 보이는 저기 지금 보이는 여기가 이제 들꽃학습원, 그 뒤쪽으로 보이는 게 이제 서사프라디움, 그리고 지금 이쪽에 보이는 게 이제 우미린이에요. 우미린 1차 더 시그니처. 그리고 뒤쪽으로 이쪽에 보이는 게 우미린 2차 어반파크고요. 이 주변 일대를 한번 좀 돌아볼 건데요. 그래도 다른 데는 이미 뭐 입주도 하고 있고 분양이 완판이 된 1차, 2차, 우미린 1, 2차 빼고 유승 위주로 한번 좀 둘러볼게요. 네, 지금 보시는 위치가 이쪽 위로 이제 105동 6호 라인, 105동이 이렇게 이제 들어설 예정인 자리고요. 물론 그때 되면 이 전봇대는 다 사라지겠죠. 지금 이 반대편 이쪽으로 보는 곳이 단독주택 자리. 네, 지금 보시는 게 서사초등학교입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서 있는 위치가 105동의 2호 라인 그쯤이 되겠네요. 서사초가 확실히 좀 가깝습니다. 바로 앞이에요. 도보권이 도보권. 앞쪽에 도로는 대충 보이시겠지만 이렇게 보시면은 네, 왕복 2차로 도로죠. 이러니까 초품아 초품아 하는 겁니다. 집에서 나와서 학교 출입구까지 걸어서 10초 끝납니다. 끝났어요. 엄청 가까워요. 그러니 아무래도 울주군 농어촌 전용에 해당되는 학군이 필요한, 거기에 이제 신축 아파트, 요 키워드만큼 메리트 있는 곳은 흔치 않죠.
초등학교, 서사초등학교도 꽤 잘 들어오네요. 학교가 큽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자리가 이제 107동 한 2호 라인쯤 되겠네요. 107동 2호 라인 아마 1층에서 바라보는 학교 view가 이렇게 나올 겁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앞에 요쯤이 이제 학교 출입구로 예정이 될 거고요. 유승한내들 입구 앞에는 처럼 저렇게 과속방지 카메라까지 신호가 손이 있기 때문에 뭐 아파트 단지 들어오신 분들한테는 걱정은 없고 아이들이 학교 가는데 문제없게 이렇게 들어올 겁니다. 지금 보시는 부지 자체가 이제 무거고에서 이전 예정인 고등학교 부지입니다. 이 위치가 어디냐? 지금 제가 서 있는 위치가 101동 4호 라인 정도가 되고요. 입구 바로 앞입니다. 107동과 106동 그리고 105동 1, 2호 라인은 서사초등학교를 정면으로 바라보는 view가 나옵니다. 저기 뒤쪽으로 해서 다운2지구 A10 블럭 아파트 공사자리 보이네요. 저기도 지금 모델하우스를 다운지구 올라오는 길목에 다 만들어 놨는데 조만간 한번 방문해 볼 예정입니다. 이쪽으로 이제 보이시는 도로, 여기가 이제 26.5m 도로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을 중심으로 해서 유승한내들 요렇게 단지 안으로 들어오는 보행자 출입구가 생기고요. 지금 걸어왔던 요 구간에 이제 근린생활시설, 흔히 말하는 단지 내 상가가 이제 들어옵니다. 고등학교 마주보는 단지 내 상가라서 아이들은 편의점 이용하거나 이런 부분으로 학생들 이용할 수 있는 상가들이 조금 괜찮을 것 같아 보이긴 해요. 지금 제가 서 있는 위치가 지도상으로 보시면은 요 자리고, 돌면 바로 105동 5호 라인이 보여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착과천 라인인데 아직 하천 정비 사업도 아직 들어가지는 않은 상태고, 이 부분 완충 녹지도 추후에 싹 정비가 된다고 해요. 그럼 요 위치를 왜 보여드렸냐? 요렇게 뒤돌았을 때 요 모서리가 102동 5호 라인이고, 이렇게 이제 아파트가 쭉 들어오겠죠.
네, 지금까지 다운2지구 유승한내들 주변을 좀 살펴봤는데요. 자세한 사항이나 궁금하신 사항, 그리고 계약 조건 등 필요하신 내용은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